다윗은 형들이 7명이나 되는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늘 엄마 아빠 부모님 말씀을 잘 순종을 했어요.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그대로 했어요. 다윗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말씀대로 부모님의 양을 들판에서 잘 키웠어요. 사무엘 선지자님이 집에 왔을 때도 형들이 모두 집에 와 있었기 때문에 밖에서 양을 치는 일을 혼자 감당을 했어요. 다윗은 전쟁터에 나간 형들에게 음식을 전달해주고 잘 있는지를 소식을 알게 해달라는 부모님 말씀을 따라서 전쟁터에 나가서 형들을 만나는 일을 했어요. 이렇게 부모님 말씀이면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이나 귀찮은 일이라도 순종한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아주 아주 귀하게 사용을 하셨어요. 그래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고 지혜롭고 좋은 품성을 가지고 공부 잘하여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의 바람대로 부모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어머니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데요. 순종이라는 말은 어떤 말을 듣고 불평하거나 반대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그대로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거기에는 그 말을 하는 사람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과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부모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여러 친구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좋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부모님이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말을 그대로 따라서 하면은 친구들은 좋은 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부모님 말씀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은 여러 친구들을 좋게 만드시는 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순종을 해야 합니다. 부모님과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부모님 말씀에 따라서 무슨 일이든지 잘한 다윗이 받은 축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함께 주셨다는 거예요. 다윗은 형들이 전쟁터에서 음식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갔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욕하고 이스라엘을 얕잡는 커다란 키의 적군의 장수를 보았습니다. 그 군인은 골리앗이라는 사람이었어요. 너희들 하나님을 믿어? 그러면은 나와 싸워 이겨봐라. 너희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없어. 만들어낸 하나님이야. 그러니 너희가 믿는 것은 가짜야. 진짜라면 나와 싸워서 나를 이겨봐.
이렇게 말하는 골리앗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하게 생각을 했지만 워낙 키가 크고 장대하고 큰 무기를 가졌던 골리앗과 싸울 염두가 나지 않았어요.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서워서 피하고 덜덜덜덜 떨었어요. 이것을 본 다윗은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그는 부모님을 사랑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너무너무 사랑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을 욕하고 없다고 하는 사람을 그냥 둘 수 없었어요. 그저 모른 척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비록 나이가 어리고 키도 작았지만은 전쟁터에 나가서 골리앗과 싸움을 했어요. 다윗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움에 나가서 싸워서 칼이나 창이 아닌 돌을 던져서 그 거대한 적군을 물리쳐서 이길 수 있었어요. 어린 다윗은 전쟁에서 이길 수는 없었지만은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사람이라면 동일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같이 해주시고 모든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비록 연약하고 작은 키의 다윗이었지만은 큰 싸움에서 이스라엘 나라의 싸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순종하듯이 하나님께 순종하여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잘 드리는 어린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뒤에서 그 일을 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혼자 할 때는 연약한 사람이고 그리고 아무 힘이 없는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모든 일에 승리할 수 있는 사실을 꼭 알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부모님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어린이를 하나님께서 키도 크게 하시고요, 지혜도 주시게 하시고요, 믿음도 주시고요, 큰 꿈을 가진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가장 기본적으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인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을 왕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런 다윗이 자라서 이스라엘의 모든 군사를 이끄는 군대 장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나라를 잘 다스려서 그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 부강한 나라로 만드는 일을 했어요. 작은 일에 순종한 다윗을 아주 큰 일인 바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왕으로 만들어서 하도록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모든 일에 최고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런 다윗은 왕이 되었지만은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시를 쓰고 노래를 만들었는데요. 이것이 성경의 시편이라는 성경이에요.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한 다윗을 하나님은 그 당시에 최고의 자리인 왕으로 만들어 주셨고, 왕 중에서도 최고의 왕으로 만들어 주셔서 세상을 다스리는 최고의 왕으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어릴 적부터 부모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인물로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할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친구들 이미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섬기는 일에 순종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계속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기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우리 친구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는 보장해 주시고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커다란 꿈을 꿔야 돼요. 그리고 기도를 해야 돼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따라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부모님 말씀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커다란 꿈을 주시고 이 세상에서 왕과 같은 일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다윗처럼 왕으로 사용하여 주세요. 이를 위해서 성령 충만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최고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분명히 다윗과 같은 최고의 왕과 같은 존재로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믿음으로 순종으로 나가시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부모님 말씀대로 어떤 말을 듣더라도 그대로 순종하시는 마음을 갖고 순종하는 귀한 어린이로 자라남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왕 같은 일을 행하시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윗은 부모님 말씀에 너무너무 잘 따르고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전쟁터에 갔고 그것에서 그는 하나님을 욕하는 그 골리앗이라는 사람을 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되어서 훌륭한 장군이 되었고 나중에는 왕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늘 기도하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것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 세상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각 곳에서 최고의 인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